올리오유
Mesdames et messieurs, les médaillés olympiques.
Ladies and gentlemen, the Olympic medalists.
올리오유. 안녕하세요. 덕순이 올리오유 인사드려요. 자, 저번에 예고했던 것처럼 좋은 올리브오일을 고르는 방법을 두 번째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여기, 여기 눌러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리브오일, extra virgin olive oil이 좋은 거는 대부분 사람들이 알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프리미엄 extra virgin 등급이 그렇게 좋다는 거를 많은 사람들이 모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virgin이 뭔지, pure가 뭔지, pomace 이게 뭔지 자, 알아볼까요? 그럼 Let's go you! 먼저 올리브오일 등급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Pomace 오일, Pure oil, Virgin olive oil, Extra virgin olive oil, Premium virgin olive oil, 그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Pomace 올리브오일은 최초로 압착하고 남은 원유를 원심 분리로 추출하여 solvent로 정제한 후 extra virgin olive oil로 십 퍼센트도 십오 퍼센트가량 혼합하여 만든 오일입니다. 이 아이오에스에서는 pomace 오일을 올리브오일이라고 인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Pomace 오일은 발암물질 비율 때문에 스페인에서는 일시적으로 판매 중지되었고 엄격한 규격 제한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Pure 올리브오일은 화학용 매제를 이용하여 올리브를 기름에 녹여서 한 방식입니다. 당연히 동일량의 올리브에서 압착식보다 월등히 많은 기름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올리브오일의 특유의 향과 맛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 정제유에 extra virgin 올리브오일을 섞어서 판매합니다. 이렇게 진짜 올리브유가 함유되었기에 그냥 올리브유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고온 가열 요리를 함에 있어 pure 올리브오일을 선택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렇게 고온 요리에 쓸 것 같은 화학용 매제를 넣은 pure 오일보다 extra virgin 아보카도 오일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오일도 이백 도를 이상으로 올리면은 영양소가 다 파괴가 된대요.
Virgin 등급의 오일은 extra virgin과 육안으로 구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extra virgin과 동일하게 올리브의 과육이 포함되어 있으며 맛 또한 거의 동일하고 extra virgin과 품질 차이는 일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보이지만 실제로 virgin olive oil는 발연점이 낮아서 요리로는 사용하기 좀 어렵습니다. 전체 올리브 생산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답니다. 그럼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렇게 올리브 생산이 오십 퍼센트가 넘게 생산되는 virgin olive oil는 구경하기 진짜 힘들대요. 검색해보면 extra virgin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쓰임새가 적어서 그렇다는데요. 그럼 이 많은 virgin oil은 어디서 쓰여지는 걸까요? Extra virgin olive oil는 오로지 열매만을 으깨어 즙을 짜낸 처음 기름을 말합니다. Extra virgin olive oil는 유리지방산이 최대 영 점 팔 퍼센트 미만이고 이 유리지방산은 우리는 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도에서 이십오 도 이하에서 압착하는 냉압착 방식을 쓰거나 원심 분리기로 분리한 것을 말합니다. Extra virgin olive oil는 아래에 가라앉은 과육과 오일을 자연적으로 분리하여 오일만 병입하지만 요즘 과육을 함께 섭취하면 좋다고 하는 연구로 오일과 과육을 함께 병입하기도 합니다. 가장 신선하며 각종 요리용으로 널리 사용한다고 합니다. Extra virgin의 등급 분별을 위해서는 오십사 가지의 화학적 테스트와 전문 taster의 심사를 거치며 판별 기준 에프에프에이, 산도 영 점 팔 퍼센트 미만의 순수 압착 올리브오일로 판별 검사는 엄격하게 전체 올리브의 생산량 중 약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만이 extra virgin 등급을 받게 됩니다. Extra virgin olive oil이 정말 좋은 오일이긴 한데요. 이 튀김용으로 extra virgin olive oil을 쓰는 거는 그 적합하지 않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네, 올리브오일의 발화점을 낮게 잡으면 백구십 도, 높게 잡아도 이백십 도 정도 됩니다. 이 이백 도가 넘어가면요, 오일이 가지고 있는 유용한 성분이 파괴돼서 이것은 요리보다 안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Okay, now the best. Premium Extra Virgin Olive Oil이란 짧은 생산 과정을 통해 최대 산도가 영 점 이 퍼센트 이하의 산도를 가진 올리브오일을 말합니다.
그래서 내 몸을 위해 마시는 올리브오일을 선택할 거면 꼭 프리미엄 extra virgin olive oil로 선택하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여기에 올리오유 시청자라면 수입 운송 방법 또한 꼼꼼하게 챙기시고 병입으로 수입인지 벌크로 수입인지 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올리오유 시청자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여러분, 올리브 오일이 나무에서 자라는 열매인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올리브 열매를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생산하느냐 아니면 약품을 써서 수확을 더 많이 하느냐, 이것을 각 나라의 인증 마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이탈리아 아이씨이에이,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stituto per la Certificazione Etica e Ambientale. 자, 이탈리안이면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이탈리아 유기농 협회, 소비자 협회, 유기공산품 협회, 유기환경건축협회 등 이탈리아 기관의 연합해서 만든 비영리 단체에서 인증하는 공신력 있는 유기농 마크입니다. 자, 여기 그리스 쪽에서는 바이오 헬라스는 다음 기준에 따라 유기농 제품에 대한 검사 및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인 인증 기관입니다. 스페인에서는 무르시아 지방 생태 농업협회 씨에이이알엠는 법인격과 경제적 독립성을 갖추고 모든 업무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통제력 역량을 갖춘 공기업입니다. 자, 여기 스위스 아이엠오 Institute for Market Ecology는 천구백팔십구 년에 설립된 스위스 유기농 국제인증기관으로 유기농 검사, 인증 등 제품의 품질 보증에 대한 가장 유명한 국제기구 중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ip사귀 같이 생긴 이런 유럽연합 이유 인증 마크인데요. 이 마크를 받으면 진짜 전 세계로 알아주는 그런 마크입니다. 올리오유. 자, 오늘은 올리브오일 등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이제 집에서 사용하는 기름은 딱 세 가지입니다. 참기름, 들기름, 그리고 올리브오일. 다른 거는 이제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올리브오일은 꼭 엑스트라 버진 등급 영 점 팔 퍼센트 산도 이하의 오일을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올리브오일을 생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으시면 꼭 프리미엄 등급 산도 영 점 이 퍼센트 이하의 올리브오일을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아, 저번에 실바노 가르시아하고 또 그 다른 오일 뭐였죠? 네, 오에이 알만솔라가 프리미엄 등급이었잖아요. 저 덕순이가 직접 마셔보고 알려드린 거니까요. 진짜 강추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한국에서 직접 판매되고 있는 거를 언박싱을 해볼게요. 인기 올리브오일 말고 잘 모르는 제품, 네, 모래 속 안에서 진주 찾는 심정으로 여러 것을 비교를 해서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맛 평가도 하고 추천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은 선이 만극하옵나이다. 올리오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면요, 선물 받을 준비는 끝! 언제나 믿고 마시는 올리오유 덕순이 인사드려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